자, 반갑습니다. 신들린 적중률 코인무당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셔서 수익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신들린 추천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과대낙폭이 있었던 시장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 육만 달러를 형성하던 비트코인의 시세는 코비드 십구 신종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에 대한 공포가 퍼지면서 급락을 보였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약 팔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오만 사천 달러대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달 초 선물 이티에프 출시로 인한 사상 최고치인 육만 구천 달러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수치입니다. 자, 새 변이의 확산으로 세계 경제 성장이 둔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고 보여지는데요. 금일 오만 칠천 달러대에 거래된 모습을 보았을 때 급락 이후 차츰 회복하는 모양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국내 시장에서는 이십이 년 일월 예정되어 있던 가상자산 과세 시점을 일 년 유예하기로 잠정 합의한 내용이 이-, 나왔죠. 많이들 우려했던 거대 자본력이 이탈할 수도 있다라는 심리적 불안감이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 해소된 모습으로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걱정은 하나 덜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약속드린 후속 단기 펌핑 예상하는 신들린 급등 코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편집이나 짜집기 없이 무편집으로 실시간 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올라올 때마다 따라하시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수익금을 재빠르게 챙기기 위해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자, 돈 버시려고 시청 중이신데 긴 말 필요 없겠죠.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금일 날짜 십일월 이십구일 현재 시각 오후 두 시 사십팔 분이고요. 바로 예언 드리겠습니다. 코인명 피르마체인입니다. 자, 피르마체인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주요 거래소는 한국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재료는 정말 간단하게도 피르마체인은 데이터 간의 전송 시 위변조를 막고 여기에 탈중앙화 시스템까지 더해서 비용 절감 및 파일 저장 증명을 블록체인으로 전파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르마체인 차트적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작도 없이 피보나치 함수 하나로 간단하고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차트가 최고점을 찍고 하락 횡보 중인 전체 구간에 대해서 함수를 걸었을 때 영과 일, 그리고 영 점 육일팔, 영 점 오, 영 점 삼팔이 선에서 각각의 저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피르마체인은 십일월 십팔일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오는 모습이었지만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종가 기준으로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는가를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지 않았다면 하락 횡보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저항선인 이십일, 영 점 삼팔이 선을 뚫어내 주면서 박스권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십일월 이십오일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고 나와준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 날인 이십육일 추세를 이탈해주면서 이 구간에 다시 한번 하락 횡보를 보였는데요. 이 부분을 보셔야 할 것이 이십육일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 이슈로 인해 비트코인의 급락이 나왔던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영 점 삼팔이 선인 이백삼십삼 원 이 선을 정확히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십칠일 추세 전환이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현 자리는 저항선이었던 영 점 삼팔이 선과 영 점 오 선인 가운데 경계에 서 있는 이백육십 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 관점으로도 추가 상승 여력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시세 분출 시에 전고점 삼백이십이 원까지 터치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피르마체인 매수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 차 매수가와 이 차 매수가를 나눠서 진입을 할 예정이고요. 일 차 매수가는 이백육십 원 이하, 그리고 이 차 매수가는 이백사십칠 원 이하. 진입할 비중이 총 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각각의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씩 일 차와 이 차를 나눠서 분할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늦게 보신 분들은 호가 높여서 사실 필요 없이 눈으로 관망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일 차 타겟가 이백구십 원 돌파 시 삼분의 일 물량 매도, 그리고 이 차 타겟가는 삼백이십 원 돌파 시 삼분의 일 물량 남기고 매도입니다. 자, 남은 물량은 보유자 영역이니만큼 자율 대응해 주시면 되고요. 손절가는 변동성이 큰 코인인 만큼 이백이십이 원 이탈 시 손절 의견 드립니다. 자, 단기적 관점으로 진입하기에 말씀드렸고요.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현 구간 진입 이후 결과는 수익으로 이뤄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투자에 백 퍼센트란 없으니 확률이 높은 쪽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모든 투자에는 항상 대비가 필요하다 잊지 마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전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절대로 편집이나 거짓 없이 매수 가치가 있는 코인을 추천과 전망해드리고 있고요. 충분한 안정된 수익률을 목표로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매도 타이밍에 대한 디테일한 고점 타겟가나 추가 진입 단가를 자세하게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지 않으셨다면 빠르게 해주셔서 수익 놓치실 일 없게 추천 영상 올라오면 재빠르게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실전 매매방 입성 마감 처리되었고요. 지금 코인, 체험 코인을 원하신다면 유튜브 코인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멤버십 진입은 현재 가능한 자리이시니 하단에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금일 추천 코인이었던 피르마체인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단기 폭등 가능한 신들린 추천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